안녕하세요. Hope TV 임경철 목사입니다. 날씨도 그렇고 코로나도 그렇고 참 여러 가지로 힘드시지요. 백신이 곧 개인들에게도 주사할 수 있는 좋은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그보다 하나님께서 속히 깨끗이 코로나를 거둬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어요. 오늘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마가복음 1장 9절부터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라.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복음의 교제를 할까 합니다. 그래, 비둘기 같은 성령이라 그랬는데 저는 뭐 평생 그 설교를 한두 번 했겠어요. 비둘기 같은 성령님 많이 했죠. 불 같은 성령도 받아야 또는 체험해야 되지만 비둘기 같은 성령을 체험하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평생 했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 다시 말하면 우선 순결하고, 비둘기는 순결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참 비둘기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좋은 새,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제물까지 되어주는 그런 비둘기지요. 그래서 노아 방주 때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까마귀를 내보내다가 나중에 비둘기를 내보냈는데 첫 번에 온 것은 물이 가득해서 금방 돌아왔지만 두 번째 날려보낸 새는 나뭇 이파리를 물고 왔잖아요. 이제 물이 다 거두어졌다 하는 것을 노아가 알게 됐지요. 이 비둘기는 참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새입니다. 우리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아서 좋은 복음 소식을 이웃에게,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런 생각을 늘 교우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요한이야말로 참 선지자 중에 선지자지요. 정말 바르게 사는 분이고 먹는 것, 입은 것, 잠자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보내신 귀한 종이고 예수를 증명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주님의 길을 곧게 하시는 사명을 가지고 요단강에서 침례를 주셨는데, 그때 예루살렘에서부터 요한의 외치는 소리와 생활과 이런 걸 보고 듣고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에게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셨는데 그 침례를 꼭 받으셔야 되느냐 하고 생각해 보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 죄인들이 갖는 이 세상에서의 고통도 그대로 체험하시고 또 이런 의식도 갖출 것은 다 갖추시는 모범으로 오늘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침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음성이 하늘에서 들렸습니다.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 분명한 말씀이지요. 저도 젊었을 때 이 성경에서 은혜도 받고 좋아하게 된 것이, 저희들이 열심히 목회를 할 때 성령 운동이 또 한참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같은 성령 받자고 여기저기서 그냥 밤을 새고 손뼉을 치고 참 많이 매달렸지요. 그런 때 저도 목회를 젊어서 열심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마가가 젊었을 때 이렇게 좋은 분들을 <laughs> 만난 것처럼 저도 또 젊었을 때 좋은 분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셨어요. 제가 청주 세광고등학교 1회 졸업생인데 그때에 우리 학교 교목 선생님이 박종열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은 청주 서문교회에 계시다가 후에 서울 충무교회로 오셨고 장로교 신학교에서 부흥회도 인도하시고 뿐만 아니라 장로교 통합측 총회장도 지내시고 아주 참 신령한 목사님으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저희들도 참 존경했습니다.
그분이 가르친 것이 지금도 다 기억이 납니다. 특별히 그 성령운동을 한참 할 때에도 그분께서 설교하시는 것을 저희들이 들어보고 또 그분의 강의도 들어보고 그렇게 하면 참 성령님은 그 거룩한 영이신데 하나님의 영이신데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너무 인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삼가야 할 일이 많다. 그런 말씀을 저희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이 계속 저희 목회와 삶에 늘 주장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청주 대성동 채광학교 정문 앞에서 살았습니다. 그랬는데 가끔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마당에 나오면 목사님이 그 명함방죽 길에서 내려오세요. 그래서 목사님 반갑게 인사를 드리고, 아이 목사님 어디 갔다 오시냐고 그러면 저기 그렇게 말씀하. 그래서 아, 저기가 어디세요? 그렇게 뭐 <laughs> 여쭈면 그저 뭐 저희들이 젊었을 때니까 응석도 필 겸 그렇게 여쭈면 뭐 그냥 기도 좀 하고 오너라고 그래. 많이 광고를 해가지고 산기도 또는 산집회를 인도하시는 분도 아닌데 그렇게 혼자 산에 가셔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아침에 내려오시는 것을 늘 봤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게 평생 저희들에게 그게 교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신데 하나님의 영은 우리가 오십시오 가십시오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직접 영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고 구원받은 사람을 주장하시는 것인데 참으로 은혜스러운 하나님의 영이시지요. 그래서 기쁨과 감사함과 따뜻함이 늘 성령을 통하여 체험하게 되는 은혜입니다. 저는 영등포 침례교회 목사로 20년을 있었는데 참 그 어려운 교회를 잘 섬겨주신 분이 많고 지금도 참 그 여러분을 이 머릿속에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또 특별히 한 분 기억나는 분은 지금은 김정옥 권사님이라고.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게 주일학교 때부터 그 교회를 다니면서 지금까지 뭐 아마 지금 한 65년 됐을걸요. 얼마 전에 60년 그 교회에 출석하셨다고 모범상을 타시는 걸 들었는데 평생 그 교회 다니시는 거라. 그렇다고 뭐 믿음이 그렇게 요란스러운 것도 아니고 한결같아요.
그렇게 하고 주일학교 성가대를 정성껏 섬겨요. 어디든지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셔서 그 아버지 어머니를 다 구원하고 동생 가족까지 지금도 한 교회 다니시는 기쁨을 저도 같이 누리고 있습니다. 참 성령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좀 온유하고 겸손하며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기쁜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크리스찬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크리스찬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평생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박종렬 목사님 돌아가셨지만 제가 참 존경했습니다. 설교하실 때에도 늘 고운 말씀으로, 은혜스러운 말씀으로 심령을 울리고 심령을 다스려 주시는 고마운 말씀을 많이 전해 주셨어요. 지난 시간에 배명준 목사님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평생 참 좋은 어른들, 좋은 선배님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받은 은혜를 그저 간증 삼아서 이렇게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또 그 제자 된 것을 지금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따뜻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복음의 사도들이 우리가 함께 되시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